개업했거나 아니면은 세무사 사무실 이런 데 있거나 하는데, 그럴 바에야 제가 빨리 그만두고서 제가 세무사 길을 택해야겠다. 여러 가족들 만료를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표 내고 신림동 고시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바로 세무서에 들어왔기 때문에 대학을 안 다녔어요. 그리고 제가 35살에 대학교 시험 봐서 대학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그때 대학 안 나왔으면 지금 국회에 나온다 소리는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40살에 대학 졸업하면서 세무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제가 세무사 자격 가지고 있는 지가 지금 25년쯤 됐습니다만은, 제가 상당히 도전적인데 가만히 있으면 저는 삶의 의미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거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대화 나누고 나라 일을 걱정하고 논산, 계룡, 금산 유권자들한테 제가 무소속으로 출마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겠다. 나만 내 나름대로 다른 유권자보다 다른 후보자보다 내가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으로 제가 이번에 무소속으로 출마하고, 저는 물론 뒤에 배경은 없습니다. 정당의 지지도도 없고 조직도 없지만은 제 몸에는 다른 후보자들이 가질 수 없는 제 컨텐츠가 있습니다. 또 이것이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저는 이렇게 출마하고 제가 유권자들한테 어필하면서 저는 보람을 느끼고 당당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가훈 중에 하나가 내가 하는 일이 옳지 못하면은 천민을 만나더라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없고, 내가 하는 일이 옳다고 생각되면은 천만 대군을 만나더라도 두렵지 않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 우리 기자님이 말씀하셨듯이 선거운동이요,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 전혀 안 해봅니다. 내가 오늘 하루 즐겁게 하고 제가 이렇게 어떤 그 전략을 세워가면서 그대로 가는 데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당선이라든지 이것은 차후 문제고요. 지금 제가 계획한 대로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과는 아마 4월 10날 보면 알 텐데, 그때 떨어져도 좋고 돼도 좋고 어쨌든 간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일을 하지 않으면 제가 뭐 하고 있겠습니까? 물론 뭐 신나게 놀고 그렇지만은 그것보다는 제가 이와 같이 우리 유권자들한테 논산의 문제점, 또 정치적으로 현재 무소속이라는 것이 왜 양당 정치가 국회의원들 당선되면은 저놈들 맨날 싸만다고 말하지만은 찍는 사람들은 1번 아니면 2번, 2번 아니면 1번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유권자 여러분들이 선택해놓고 국회의원 요구하면 되겠습니까?
정당보다도 그 사람의 가치관, 좀 말이 길어질지 모르지만은 사람의 가치를 인격이라고 합니다. 인격. 인격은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어떤 열정, 세 번째가 가치관입니다. 이 능력이라든지 열정, 가치관을 이렇게 합치는 것이 아니라 곱하기를 해야 됩니다. 곱하기를. 그래서 이 능력이라든지 열정은요, 플러스예요. 양수예요. 남 밭 세 고랑 멜 적에 나는 한 고랑은 멜 수 있습니다. 가치관은 뭐냐? 자기 집에 밭을 맨다 하면은 그것은 용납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인격이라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이 가치관입니다. 능력, 열정, 가치관이 곱해지다 보니까 이 가치관은 마이너스 음의 수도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능력이 많으면 뭐합니까? 아무리 열정이 많으면 뭐합니까? 가치관이 잘못되게 되면은 그 결과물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정치인들이 그런 부분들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한번 국회의원의 어떤 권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누리다 보면은 거기에 동화돼서 쉽게 내려놓지를 않습니다. 유권자 여러분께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가치관이 어떤 사람인지 이것을 선택해서 투표를 해주셔야지 무슨 당, 뭐 1번, 2번 그런 어떤 고정관념에 이번 선거에서는 깨서 사람 보고 투표해 주시면은 우리나라의 미래가 들려지고 논산이라든지 계룡, 금산의 미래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금산 군민 사회에서는 군민들을 대변하는 군의회가 나서가지고 금산군을 대전시로 편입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결의를 했고, 군의회가 그렇게 결정했다면 그것은 금산 군민들 다수의 뜻으로 보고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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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 이창원 후보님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지금 제가 여기에 이제 현수막을 걸 적에 대전과 금산을 통합이라고 썼습니다만은 통합을 하게 되면은 아마 금산군이 없어진다고 그래요. 명칭에 따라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공고문에는 편입하고 지하철 온다 이래 얘기했지만은 사실상 금산 국민들이 다 찬성하는 건 아닐 것입니다. 반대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상황에 와서는 금산군의회에서 대전 편입에 금산군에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일단 반대하고 이런 분들은 본인 생각인 그럴지 모르지만은 일단 대의기관인 군의원들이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일단 편입한 것으로 봐야 되고요. 물론 충청남 도지사가 거부하게 되면 편입이 불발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은 특별법 추진해서 김포시가 서울특별시에 편입할 때에 같이 넣어서 반드시 금산군을 대전광역시에 편입하고 판암동에 있는 지하철을 금산에 연장해서 금산 경제를 살리고 아마 좀 변화를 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